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3절부터 9절까지 말씀 저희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3절부터 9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정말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또한 이 새벽에 우리가 이 귀한 시간 우리 곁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다시 한번 또 우리가 도전도 받고 또 말씀 가운데 우리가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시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시대의 사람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효율, 또 가성비 또는 가심비 이런 것들을 따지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물건 하나를 사더라도 시간을 쓰더라도 이게 가장 요 금액대에서 정말 좀 싸게 살 수 있고 가장 좋은 것들을 좀 구입하면 어떨까, 이런 걸 정말 많이 따지고 가격들도 막 비교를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시장을 가도 그렇죠. 아유, 여기선 이거 얼마라는데 왜 여기선 이거 얼마예요? 막 그러면 따지고 듭니다. 그러면 알았어요. 뭐 이러면서 우리가 가성비도 따지고 또 요만큼을 가지고 또 이만큼의 또 우리가 만족을 얻기 위한 가심비도 따집니다. 그러니까 좋은 결과를 얻고 싶어하는 곳에 투자를 하고 싶어해요. 그게 우리들의 심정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한번 예를 좀 들어볼게요. 어떤 투자자가 있는데 성공 확률이 25%밖에 안 돼요. 그런데 그곳에 전 재산을 쏟아붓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아이고, 어리석다, 무모하다. 우리는 손가락질합니다. 실패할 게 뻔한 75%의 가능성을 보고도 달려드는 사람을 보면서 지혜롭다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이 성경 말씀에는요, 바로 그 이상한 계산법을 가진 농부 한 명이 등장을 합니다. 이 농부를 가만히 여러분 보세요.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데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씨를 뿌리는 자가, 예, 씨를 뿌리는 자가 누구예요? 농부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마태복음 13장 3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은 씨 뿌리는 농부의 비유입니다. 우리는 이 비유를 들으면서 늘 이야기하죠. 뿌리러 나가서 뿌리는데 더러는 길가에, 더러는 새들이 먹고 또 가시덤불, 또 이런 이야기, 좋은 땅, 돌밭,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비유를 들으면 우리는 의리 어떤 생각을 하느냐? 나는 과연 어떤 땅일까?
나는 좋은 땅일까? 나는 돌밭일까? 나는 가시떨기일까? 하고 우리 자신의 마음밭을 살피는데 익숙해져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요, 오늘 조금 다른 시선으로 한번 좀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시선을 땅이 아니라 농부로 조금 옮겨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농부로. 이 농부가요, 보면 볼수록 특이한 사람이에요. 저는 농사를 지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알겠더라고요. 농사를 조금이라도 지어보신 분들 다 아는 사람은 알아요. 씨앗을 뿌리기 전에 밭을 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길가처럼 단단한 땅, 돌멩이가 가득한 돌밭, 잡초가 무성한 가시떨기 그대로 두고 이 귀한 씨앗을 뿌리는 농부는 한 명도 없습니다. 밭을 가보면 밭이 그냥 다 좋은 밭들이에요. 이게 뭐 그냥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냥 귀한 씨앗을 아무데나 뿌리는 거 없어요. 그냥 씨앗을 내다 버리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농부들은 씨앗을 그렇게 함부로 뿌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농부의 모습을 여러분 가만히 한번 좀 보자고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농부는요, 이런 것들에 있어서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전혀 개의치 않아요. 한번 볼까요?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예, 길가에 뿌렸어요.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밭에도 흙이 얕은 곳에도 뿌렸어요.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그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예, 가시떨기도 뿌렸네요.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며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 결실을 하였느니라 하고 끝납니다. 여러분, 오늘 농부는요, 이런 거에 진짜 전혀 개의치 않네요. 길가에도 뿌렸어요. 돌밭에도 뿌렸어요. 가시떨기 위에도 아낌없이 씨앗을 어떻게 합니까? 흙 뿌렸습니다. 세상에 어떤 지혜로운 농부가 이런 식으로 농부를 짓습니까? 이건 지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낭비처럼 보이죠. 바로 여기에서 우리가 놓치고 있던 복음의 핵심을 다시 한번 우리는 좀 찾아보고 싶어요. 이 비유는 효율적인 농사법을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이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나오는 단어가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예. 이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그분의 사랑이 어떤 성격을 가졌는지를 보여주는 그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농부의 이상한 계산법, 세상의 눈으로 보면 어리석기 짝이 없는 이 낭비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그렇게 다시 한번 보이더라고요. 아, 이거 하나님의 은혜다. 내 마음밭이 가시밭, 돌밭, 뭐 흙밭, 아, 이런 게 아닌 것 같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밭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아세요. 아신다고요. 때로는 세상에 온갖 염려와 발길, 짓밟혀서 복음이 들어갈 틈도 없는 정말 단단한 길가 같을 때도 있고, 뜨거운 열정으로 말씀을 받는 듯 하다가도 작은 시련 앞에 금세 믿음이 그냥 말라버리는 돌밭과 같을 때도 있고, 세상의 재물과 걱정이라는 가시덤불에 찔려가지고 그 말씀의 기운이 막혀버린 가시떨기 나무 같은 그러한 모습일 때도 우리에게 정말 많습니다.
세상의 기준이라면 하나님은 이런 우리에게 씨앗을 뿌릴 이유가 없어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이유가 전혀 없다고요. 너 아직 준비가 안 됐구나. 좋은 땅이 되면 그때 내가 다시 씨를 뿌릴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합리적이죠. 그렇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요, 그런 합리적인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상태를 보고 투자하시는 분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은 그냥 우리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냥 아낌없이 무차별적으로 은혜의 씨를 뿌리고 또 뿌리고 또 뿌리고 또 뿌리시는 분. 저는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길가인 줄 알면서도 뿌리시는 하나님이시라고요. 왜? 언젠간 그 마음이 기경될 것을 기대하시면서 뿌리시니까. 돌밭인 줄 알면서도 뿌리신다고요. 왜? 그 돌들 사이에서 생명의 싹이 틀 수 있다라는 희망을 놓지 않으시니까. 가시떨기인 줄 알면서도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시고 뿌리신다고요. 왜? 말씀의 능력이 어떤 가시보다 강하다는 것을 믿으시니까. 여러분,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복음이요. 우리가 좋은 땅이어서 사랑받는 게 아니잖아요. 좋은 땅이 되고 싶어 하지요. 하나님은 무모하고 낭비처럼 보이는 이 사랑과 은혜의 씨앗이 끊임없이 뿌려지기 때문에 척박한 우리 인생이 비로소 좋은 땅이 될 가능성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예수님의 삶을 보세요. 예수님은 소위 좋은 땅으로 평가받던 바리새인들, 율법학자들에게만 찾아갔습니까? 아니요. 그렇다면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되지 않죠. 그렇죠? 그런 사람들에게만 찾아가지 않습니다. 세상에 바라봤을 때 가망 없어요. 손가락질하던 세리들, 죄인들, 병자들, 이방인들, 그들의 길가 같고 돌밭 같은 인생에도 아낌없이 사랑과 치유의 씨앗을 뿌리셨잖아요. 이게 아버지의 마음이잖아요. 이게 아버지의 마음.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정말 저는 이런 은혜 가운데 거하기에 오늘 하루도 정말 하나님 그 은혜가 감사합니다. 길가 같은 이 마음에도 주의 복음을 심어주시고 돌짝 같은 내 마음에도 주님께서 복음을 주시고 또한 이 가시덤불 같은 내게도 은혜를 허락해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하나님이 우리 각자 각자의 마음밭에 또다시 은혜의 씨앗을 뿌리고 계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맨날 낙담하고 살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는 속으로 이렇게 말할지 몰라요. 주님, 제 마음 너무 단단해요. 제 삶에 해결되지 않은 돌멩이가 너무 많아요. 걱정의 가시덤불이 저를 너무 많이 찌르고 있어요. 막 붙들고 있어요. 아버지, 내 몸이 힘들고 어려워요. 내 그냥 모든 일들이 걱정, 근심 투성이에요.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내 삶이 너무나 힘듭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괜찮아요. 위대하신 농부이신 하나님은요, 그 모든 것을 알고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관심은 우리의 현재 상태가 아니라 그냥 씨를 뿌리는 것, 은혜 주시는 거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내가 은혜를 허락한다, 내가 씨를 뿌린다, 그거에 관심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시고 하나님 사랑의 방식이니까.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내 마음이 왜 이 모양일까 자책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삶의 한복판에서 또다시 씨앗을 뿌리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 사랑에 응답하는 거예요. 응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 고백하는 거죠. 주님, 이런 저에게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들의 마음밭이 어떤 밭이십니까? 길가이십니까? 돌밭입니까? 가시덤불입니까? 좋은 땅입니까? 어떠시냐고요. 그런 우리에게도 오늘은 하나님께서 씨를 뿌리신다고요. 그냥 뿌리신다고요. 이 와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들으라. 뿌려진 이 말씀의 씨앗 하나가 내 안에서 기적을 만들어낼 줄 믿습니다. 내게 오늘 은혜로 허락하신 은혜가 감사합니다. 그럼 이 고백이 오늘 우리들에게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럼 우리 한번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주님, 저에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에게 뿌려진 씨앗 하나가 제 안에서 기적을 만들 줄 믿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는 하루 정말 기적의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며 그 은혜가 정말 30배, 60배, 100배 그 이상의 결실을 맺어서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또한 하나님 닮은 사람 돼야죠. 하나님 농부를 닮아가는 사람들 돼야지요. 성공의 확률을 따져가면서 사람을 사귀려고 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전도를 하고 교회로 인도할 때마다 우리가 하는 일들이 뭐예요? 사랑 베풀 만한, 또 말씀을 들을 만한 그 가치 있는 사람에게만 친절을 베푸는 이 세상의 계산법 얼마나 많냐고요. 아우 저 사람, 아우 전에도 안 돼. 왜 그걸 우리가 선택해요? 길가에도 씨를 뿌리시고 돌밭에도 씨를 뿌리시고 가시떨기에도 씨를 뿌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왜 우리는 뭐 때문에 우리는 자꾸만 뭐해? 왜 나누냐고요. 나눌 이유가 없잖아요. 세상의 가치대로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그 수치대로만 우리가 움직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는 그렇지 않다니까요. 길가 같은 마음을 가진 이에게도, 돌밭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에게도, 가시떨기 속에서 헤매는 사람들에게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기꺼이 다가가서 사랑과 용서와 희망의 씨앗을 뿌려주는 작은 농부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받은 은혜가 있다면 그 은혜 나눠야죠. 왜 우리가 나 혼자 가지려고 그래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세요. 이 아이 혼자 먹었다면 5,000명 다 굶어 죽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 갖고 있는 그 은혜, 그걸 주님 앞에 내놓았을 때 주님은 그 오병이어를 들고 축사하시잖아요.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다고요. 그러면서 5,000명을 먹이고도 남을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 주님이시라고요.
우리가 우리들 걸로만 붙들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께 맡기는 은혜, 받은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여 나도 나눌 수 있는 거 여러분 한번 우리가 해보자고요. 우리가 몸이 아프기 이전에는 바깥에서 신앙생활할 때는 이런 눈치 저런 눈치 다 봐가면서 신앙생활하면서 힘들었어요. 하지만 우리 지금 처해 있는 환경이 너무나 똑같다고요. 그렇게 나보다 더 힘든 이들에게 정말 가시밭, 돌밭, 그냥 길바닥 같은 그런 우리 이웃들이 분명히 존재한다고요. 그런 이웃들에게 여러분 던져주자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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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실은요, 우리가 맺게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자꾸 무언가를 맺으려 하니까 안 되죠. 생명이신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는 그저 뿌리는 거예요. 뿌리는. 오늘 하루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의 어떤 척박한 영역에서도 하나님의 은혜의 씨앗이 뿌려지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자고요. 주님, 내게도 허락하신 그 은혜, 내 주변에도 주님의 은혜가 뿌려지는 줄 믿습니다. 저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에 감사하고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놀라운 하루하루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자고요. 나아가자고요. 우리가 못할 게 없잖아요. 못할 게 없잖아요. 우리가 매일매일 그냥 그 말 한마디예요. 저는 말 한마디의 능력을 믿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예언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주셨으니까. 6층에 가면은 환자 한 명이 있어요. 그 키 큰 남자친구. 예, 처음엔 저를 보면서 언니, 누나, 언니는 왜 오늘 치마를 입었어? 언니는 오늘 왜 바지를 입었어? 그럴 때마다 그래, 주님이 널 사랑해. 예수님이 널 사랑해. 예수님 사랑해. 아, 그랬더니 어제 그저께는 저를 끌어안더니 놓질 않아요. 왜 그래? 했더니 사랑한댔잖아. 그래, 예수님이 사랑해. 나도 예수님 사랑해. 예, 그래서 감사하더라고요. 주일날 꼭 와. 응, 예수님이 사랑하는 거 알아? 응, 안 돼요. 예, 사랑해, 사랑해 했더니 결국에 사랑한대요. 예, 그냥 끌어안더니 놓지 않아요. 너무 좋아요. 예, 맞아요. 주님의 사랑이 그 말 한마디 사랑해. 그 말 한마디로 통해지네요. 예. 그렇게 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시고 심으시니까 그 심으시는 모든 사랑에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자고요. 내 받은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그 감사한 은혜를 뿌리자고요. 병원장님이 주치의로 계시는 환자분들이요, 가끔 주치의로 담당하지 않는 환자들이 가끔 저한테 이야기해요. 목사님, 예, 지금 약 올릴 때가 있어요. 뭐가 그렇게 약 올려서 했더니 병원장님 오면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한 번도 안 치네요. <laughs> 왜 치는 게 좋아요? 했더니, 아, 한 번만 쳐줘봐요. 할렐루야. <laughs> 예, 약 올려대요. 아, 그것도 은혜잖아요. 예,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약 올려달라는 건 뭐예요? 아, 나도 저 사랑, 나도 저 은혜 받아봤으면. 그렇죠? 예, 그걸 우리가 해주자. 해주자고요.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작은 그 사랑 하나, 그 터치 하나, 그 터치 하나에도 놀라운 그 은혜가 담겨 있다고요. 그 놀라운 사랑에 감사해서 정말 오늘 또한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우리 병원 안에서 신앙생활할 때 세상을 향해 아낌없이 사랑을 뿌리는 정말 복된 하루가 되어서 주님의 이름을 드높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받은 은혜 나만 받고 누리지 마세요. 나누자고요. 그 은혜를 나누자고요. 씨 뿌리는 자, 우리 하나님 당신처럼 나누자고요. 그래서 복음이 들어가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듣는 자들이 변화되어 하나님 앞에 또다시 영광 돌리는 오늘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살아갑니다. 주님께 은혜 입은 우리 모두가 함께 모여 또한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하는 영광스러운 복을 주시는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